지금 연천에 있는 숭의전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약 2km 정도 도보로 이동을 해가지고 오늘의 야영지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와, 고요하고 초록초록한 게 벌써부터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와, 정말 고요하고 평화로운 시골길입니다. 평지를 걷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힘이 들지? 연천이 아무래도 타 지역에 비해서 산소가 좀 모자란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걸어서 왔어요?
네.
어디서부터?
인천이요.
인천에서 걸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아, 이 버스 타고 숭의전에서 걸어왔어요.
Base is under attack.
말벌.
Somebody help me! 깻잎 이런 거를 따가지고 먹으면 돼요.
아, 깻잎이요? <laughs> 네. 아, 이게 깻잎이에요? 제 사이트 앞에 깻잎이 있는데 요거를 그냥 바로 따다가 먹어도 된다고 하십니다. 와, 피칭을 마치고 났더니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와, 요새 계속 우중 캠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짜잔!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회를 가지고 왔어요. 아, 요새 자꾸 회만 먹게 되는데, 아니 이건 솔직히 마트가 잘못했지. 왜 내 눈에 띄는 곳에 연어를 냅둬가지고. 연어에 초고추장이라니, 이건 말도 안 되지. 멈춰! 피칭도 마쳤으니 일종의 전입신고를 해야겠지요. 짠! 순하리 레몬진입니다. 오늘의 전입 감성주예요. 제가 최근에 생일이었는데 제 지인이 캠핑에 가져가서 사용하라고 선물로 줬습니다. 커팅 문양의 우드 머그컵입니다. 아, 근데 여기 이빨이 좀 나가 있더라고요. 멈춰! 자, 전입주 한잔 하겠습니다. 짠! 짜잔! 연어회예요. 아, 요새 자꾸 날거를 좀 자주 먹게 되는데 <laughs> 참새가 어떻게 방앗간을 지나가겠습니까? 마트에서 연어가 보이는 걸 어떡해요. 그럼 마트가 잘못했지. 날씨가 조금 더 더워지면은 캠핑 중에 아무래도 회 종류를 먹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래서 당분간은 먹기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인지 요새 좀 날 음식을 조금 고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요.
네가 답으로 했어. 근데 그게 정답이야.
선물 받은 우드 머그잔도 엄청 마음에 듭니다. <laughs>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나중에 여기다 막걸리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짠! 어이씨, 보자. 짜잔! 제가 초보 유튜버다 보니까 항상 이 우중 캠핑을 할 때 이 카메라 관리하는 쪽에서 좀 곤욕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카메라용 우산을 하나 샀습니다. <laughs> 완전 귀엽죠?
전 어릴 때부터 이렇게 비 오는 날 운치 있는 분위기가 되게 좋았거든요. 이렇게 텐트 안에 누워가지고 빗방울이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제 사이트 앞에 캠지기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우물이 있는데 여기에 잉어들이 살아요. 이거 제가 캠핑 다닐 때 항상 가지고 다니는 양양이 밥인데 이거 으깨서 주면은 잉어들이 먹을 것 같아요. 와, 여기 토끼가 있네? 야, 너네 이것도 먹냐? 하도 받아 먹으니까 사람을 경계를 안 하네? 우와, 오, 먹는다. 자, 깜둥이 너도 먹어. 손 무는 토끼는 안 줄 거야. 손 물면 안 준다 했다. 저는 항상 이 텐트에 조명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이 순간을 가장 좋아라 합니다. 뭐랄까 이 분위기? 그래서 제 유튜브 프로필도 보면은 한 남자가 조명을 바라보고 있는 일러스트거든요. 요번에 제가 완전 초미니미한 화롯대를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오늘 여기다가 불 피워가지고 숯불로 요리를 해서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 여기가 매점이 없는 캠핑장인데 다행히 장작은 판매를 하고 계셔가지고 아까 장작을 구매해 왔습니다. 이게 얼마나 미니미하냐면 장작 하나가 <laughs> 안 들어가요. 지금 제가 인어를 완전히 개방해 둔 상태여가지고 <laughs> 벌레들이 엄청나게 유입이 됐습니다. 지금은 그냥 포기한 상태예요.
난 준비됐어.
자, 오늘의 저녁 식사는 피꼬막이에요. 제가 캠핑장에 도착하자마자 미리 해감을 시켜놨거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와, 진짜 힘들게 구운 피꼬막구이입니다. 와. 와. 저번 영상에서 구독자님이 저한테 선물해주신 일본 술이에요. 뚜껑이 <laughs> 술잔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대로 까가지고 바로 먹으면 됩니다. 일본말이라 몇 도짜리인지 모르겠어. 짠! 아, 사케네. 와, 해산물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알맹이가 엄청 커요. 와, 와, 김 나는 거 보이시나요? 와, 술을 안 먹을 수가 없구만 이거. 와, 지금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내일 180mm인가 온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내일 죽었습니다. 철수 어떻게 하지?
감성을 담는 남자는 지금 맥반석으로 구운 삼겹살이에요 라고 말하는 중입니다. 이것은 캠핑에 가져가서 먹으라고 친구가 생일 선물로 보내준 마라탕 밀키트예요 라고 말하는 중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비가 정말 엄청 많이 내리고 있는데 여기 캠스님께서 제가 뚜벅이로 여기 방문한 걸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퇴실 시간 상관없이 여유 있게 퇴실을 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가셨어요. 근데 저희 예보를 보니까 <laughs> 시간이 오후로 갈수록 오히려 강수량이 올라가가지고 소강 상태를 기다리기보다는 그냥 <laughs> 적당히 여유 있게 퇴실 준비하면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생일 축하한다. 캠핑 가서 젊은 감성으로 칭따오랑 먹어주라.
아침 식사는 맛있게 잘 마쳤고요. 이제 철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 저 앞에 보이는 오두막에 텐트를 제외한 제 짐들을 모두 옮겨 놓고, 마지막에 이제 텐트를 철수하면서 그냥 이 디팩에다 때려 박아가지고 신속하게 이곳에서 벗어날 생각입니다. 작전명은 리틀 감성.